안녕하십니까. 차달로그의 차파남자 김실장입니다. 이번 영상은 좀 슬픈 영상이 되는 것 같습니다. 아우디 A6 50 TDI 콰트로 사륜구동 차량이고요. 현재까지 주인분이 안 나타나셔서 제가 구독자분에 한해서 차량 금액 250만원 다운시킨, 저한테는 마이너스인 차량입니다. 그래도 주인님 나타나신다면 구독자분에 한해서 250만원 할인시킨 가격으로 3150만원에 차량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이 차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우디 A6 50 TDI 사륜구동 차량 전면부 보고 계십니다. 신형인 라이트만큼 일명 Y자 라이트라고 해서 굉장히 이쁨을 보여주고 있고요. 자, 옆으로 돌아가게 되면 운전석 앞쪽 휠은 20인치 휠로 인해서 순정 20인치 휠 굉장히 이쁩니다. 자, 타이어 tread는 약 70%가량 남아 있고요. 휠기스는 어느 정도 조금은 있으나 눈에 띄게 확 튈 정도의 보기 싫은 정도는 아니어서 영상을 보시면서 한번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측면부 쪽 보시고 광택 작업을 마치고 상품화 작업을 해놨던 차량이기 때문에 굉장히 깨끗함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돌아서 보시게 되면 운전석 뒤쪽 휠 타이어고요. 뒤쪽 휠은 기스는 전혀 찾을 수 없을 정도로 깨끗함을 유지하고 있고요. 타이어는 약 70%, 80% 정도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뒤쪽으로 돌아가서 보시게 되면 아우디 A6 50 TDI 보시게 되고요. 트렁크는 전동 트렁크 들어가 있고요. 트렁크 공간은 충분히 넉넉할 정도의 넓고 깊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트렁크는 다시 자, 조수석 쪽 측면부 쪽으로 해서 보고 계시고요. 이쪽도 마찬가지로 차량 전반적으로 깨끗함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조수석 뒤쪽 휠 타이어, 뒤쪽도 마찬가지로 휠 상태는 굉장히 좀 깨끗한 편으로 보여주고 있고요. 좀 이렇게 영상 보시면서 좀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타이어 트레드 약 80% 정도 보이고 있습니다. 앞으로 돌아가게 돼서 조수석 앞쪽 타이어 트레드 약 60에서 70% 정도 보이고요. 조수석 쪽 휠이 조금 기스가 있는데 깊게 파인 정도의 휠 기스는 아닙니다. 이렇게 보시고 영상을 보시면서 본인이 좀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럼 외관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실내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실내로 들어가 볼 텐데요. 실내 도어를 열면 옆에 부분도 약간 세무 형식으로 해서 고급스러움을 한층 더 보여주고 있고요. 시트, 메모리 시트 들어가 있고, 시트 색상도 브라운 색상으로 해서 한층 더 멋스러움을 더하고 있습니다. 시트 상태도 뭐 해짐이라든지 심하게 늘어나고 그런 것들은 없기 때문에 시트 컨디션은 굉장히 좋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쪽에 보이시면 조수석 메모리 시트도 들어가 있고요. 라이트 컨트롤 할 수 있는 스위치들 들어가 있고, 자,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들 집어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핸들 열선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ACC 기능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크루즈 컨트롤 작동한 상태에서도 차간 간격을 유지하면서 주행이 가능한 부분을 보여주고 있고, 시동을 걸고
카드가 없습니다. 카드를 넣어주세요.
보시게 되면 전방에 헤드업 디스플레이어 들어가 있고요. 주행거리는 똑같이 63,000km, 짧은 키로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후방 카메라 영상 깔끔하게 잘 나오고 있고요. 야간 운전 시에 조금 밝기 때문에 힘드실 때는 이제 뭐 다들 알고 계시겠지만 이 스위치로 인해서 보이시죠? 이 스위치로 인해서 내비를 들어가게 하고 다시 나오게끔 할 수 있는 이 기능 정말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열선 시트 들어가 있고 통풍 시트도 들어가 있습니다. 조수석도 마찬가지 열선, 통풍 적용되고요. 전자파킹 들어가 있고 내비, 오디오 컨트롤 할 수 있는 스위치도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2채널 블랙박스 들어가 있고, 여기 안쪽에 보시게 되면 순정형 하이패스 들어가 있습니다.
선루프 장착되어 있고요. 이 차량 같은 경우 전 차주분께서 바우처까지 구매를 해 놓으셔서 제가 전화를 하시게 되면 뭐 바우처, 전화가 아니라 제가 <laughs> 한번 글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우처가 남아 있어서 엔진 오일이라든지 뭐 기본적인 것들 좀 갈 수 있는 부품들을 갈 수 있는, 무상으로 갈 수 있는 쿠폰이 남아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이제 후면 쪽으로 가서 전체적인 영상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후면 쪽 들어가게 되고요. 후면 쪽도 마찬가지로 시트는 굉장히 깨끗하고 거의 사용감이 없다고 보셔도 될 정도로 판단이 됩니다. 굉장히 깨끗함을 유지하고 있고 뒷공간도 좁지 않고 좀 넓은 모습을 보시고 계시고요. 자, 뒤쪽 보시면 양쪽으로 열선 시트 들어가 있고 공조기 부분에서 들어갈 수 있고요. 이렇게 보시면 되고 전체적인 전면부 모습입니다. 브라운 시트로 인해 가지고 굉장히 진짜 한층 더 멋스러움을 진짜 굉장히 표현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럼 엔진룸 쪽으로 가서 사고 여부 확인하고 엔진 소리 한번 들어보고 꼭 하겠습니다. 엔진룸 쪽 한번 보고 계시고요. 이 차량 같은 경우 성능 기록부를 띄워드리면 확인해 보시면 아시겠지만 누유 상태는 없고요. 사고 여부는 운전석 단순 교환으로 휀다 교환 하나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이제 엔진 소리 한번 들어보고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우디 가슴 아픈 차량입니다. 알아보았는데요. 그래도 제가 약속드린 대로 구독자분께서 구매를 하신다면 제가 약속드린 금액에 250만 원 다운돼서 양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에 대해서 궁금하신 점은 저쪽 번호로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릴 거고요. 늘 말씀드리지만 저는 매입 딜러입니다. 판매 딜러이기도 하고요. 매입 가능하고 전국 탁송 가능하고요. 대차건도 매입 가능하니까 언제든지 편하게 저쪽 번호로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